어, 참 건강한 교회, 좋은 교회가 어떤 모습일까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교회를 다시 한번 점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시아 일곱 교회를 통해서 각 교회 장단점을 보고 어떻게 배우고 보완해야 되느냐. 어저께는 예루살렘 교회를 보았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원형이죠, 원형. 오리지널이죠, 오리지널. 음. 성령이 임하시니까 엄청난 역사가 나타났어요. 에어컨 앞에 키면 안 돼요. 앞에 키면 이게 자꾸 소리가 나서 그래요. 일부러 뒤에 켜놓은 거예요. 음. 폭발적으로 성장한 것이죠. 어, 일단 성령이 임하시니까 하루에 삼천 명이 갑자기 어, 믿게 되고, 어, 앉은뱅이가 일어나니까 하루에 오천 명이 갑자기 이렇게 믿게 되니까 남자의 수가 그렇다 그러면 이게 막 엄청나죠. 숫자가 한 적어도 한 삼만에서 사만이 되지 않을까요? 예루살렘 그 도시가 조그마한 도시인데 이분들이 이제 주님께 훈련은 받았지만 한 갑자기 한 만 명, 이만 명이 된다고 그래 보세요. 지금 제가 있을 때도 명성교회가 한 이만 명, 삼만 명 되는데 어마어마하거든요. 우리 백 명 되는 데만 해도 쉽지가 않거든요. 얼마나 많은데요. 갑자기 많아지니까 이게 뭐 성령 충만해가지고 서로서로 섬기고 봉사하고 집과 밭을 팔아가지고 갖다가 이렇게 사도들 드리면은 이걸 다 나눠주고 성령께서 직접 하신 것이죠. 그래도 성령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니까요. 그래서 열두 사도를 주님이 기르셨고 칠십 문도 기르셨고 백이십 문도가 성령 세례 같이 받았잖아요. 그래도 이만 명, 삼만 명을 다 목양하고 기르는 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구멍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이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일 절에 볼까요? 그때 제자가 더 많아졌는데 헬라파 유대인들이 자기의 과부들이 매일의 구제에 빠짐으로 히브리파 사람을 원망했어요. 헬라파 유대인은 헬라 지역에서 태어난 유대인, 헬라어를 주로 쓰고, 히브리파는 이 예루살렘 지역, 유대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들 워낙 많아지니까 이렇게 특별히 두 부류로 나눴는데, 이 과부들의 구제를 하는데 헬라파 과부들의 구제, 매일의 구제, 매일에 이렇게 어, 필요한 것들을 도와주고 우리 쌀 라면 이렇게 지원하듯이 지원해 주는데 자꾸 빠지는 거예요. 하도 많으니까 그렇죠. 뭐 의도적으로 한 게 아니고 이게 이제 자꾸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 자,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도 한 백 명에서 이백 명, 삼백 명 갑자기 팍팍팍 늘어나면 자꾸 관리하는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잖아요. 구역에도 부서에도 교회 학교에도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다 커버가 잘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원망하니까 이 절에서 사 절에 사도들이, 열두 사도가 일어나가지고 이제 하나의 안을 제시하는 게 일곱 분의 일꾼들을 세워주세요. 그분들에게 맡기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 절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를 일삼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 요 접대가 밑에 보면은 관주가 재정출납이에요. 왜냐하면 밭하고 집하고 팔아가지고 갖고 오면 이걸 누가 관리하겠어요? 사도들이 하잖아요. 오 장에 보면 아나니아 삽비라가 얼마나 숨겼다가 이렇게 가져와가지고 죽었잖아요. 죽었잖아요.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재정이 제일 어렵습니다. 자칫하면 가룟유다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도 재정관리가 제일 어려워요. 자칫하면 이게 조심스러워가지고 <clears throat> 아무나한테도 맡길 수도 없고 <clears throat> 깨끗해야 되고 헌신적이어야 되고 <clears throat> 경험이 있어야 되고 이런 분들을 맡기는. 어, 이거 사도들이 하다 보니까 이 감당이 안 되네. 이 수만 명을 어떻게 다 감당합니까? 그래서 일곱 명을 택해달라고, 세워달라고. 그랬더니 이분들이 이제 기뻐해서 오 절에 보니까 스데반, 빌립, 브로고로, 니가노르, 디몬, 바메나, 안디옥 사람 니골라를 택하여 세웠어요. 요즘 말하면 피택이죠. 피택. 피택 집사, 피택 권사, 장로 피택 그러잖아요. 우리 이제 교회사에서 내려오면서 삼분의 이 투표해가지고 이제 되잖아요. <laughs> 이게 쉽지 않습니다. 뭐 안수집사님 권사님은 좀 그래도 장로님이나 더 어렵습니다. 이게 갈수록 <clears throat> 성도들이 피택해야 되니까 피택. 그래서 일곱 분을 세워서 안수하고 위임해서 맡겼습니다. 이게 위임입니다. 위임. 지난주에도 우리 시온성, 평택 시온성교회 위임식에 갔었는데 완전히 당신에게 맡깁니다. 이게 위임입니다.
교사, 구역장, 재직부서, 제가 다 할 수 없잖아요. 또 사도들이 다 할 수 없잖아요. 그 파트를 맡겨서 할 수 있도록 역할을 부여해서 맡겨줘요. 주님이 다 못하시니까 저에게 또 교회 말씀 전하는 사역을 맡기신단 말이에요. 목양을 맡기신다. 이게 자꾸 맡기는 거예요. 전도도 자꾸. 그래서 은사를 잘 개발해서 맡겨주는 거예요. 음. 그랬더니 칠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 무리도 이 도에 복종. 그러니까 이게 딱 탄탄하게 준비되니까 왕성하게 이제 뻗어나가는 거죠. 이게 그릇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릇이 자꾸 자꾸 막 왕창왕창 이렇게 쏟아 부어주니까 그릇이 조그만 하면 물이 다 흘러 넘쳐버리잖아요. 이게 담겨지지가 않아. 이걸 쫙 키웠어요. 이만큼 키웠어요. 그러니까 가득 찼어. 이게 그릇이. 교회도 그릇이라고 부르셨어요. 일꾼들을 자꾸 세워가지고 맡겨주면 이걸 다 그 일꾼들이 가봐. 이제 어, 요 팔 절 이후하고 칠 장은 스데반의 엄청난 역사잖아요. 스데반 유대인들이 향해서 복음 전해가지고 순교, 최초의 순교자가 사도들한테서 나온 게 아닙니다. 이 세워진 집사님들한테서 나왔어요. 그 다음에 팔 장을 넘어가 빌립을 통해서 사마리아가 뭐 온전히 다 뒤집어지고 구원받는 거죠. 에디오피아 내시한테 전해가지고 에디오피아가 구원받게 되는 거죠. 나중에 가이사랴까지 가가지고 가이사랴에도 복음 전하게 되고 엄청난 역사가 나타난 거예요. 여기 은사하고 달란트가 이게 지체라고 지체. 음. 그 몸에도 다양한 지체가 있어서 머리, 손, 발, 뭐 안에 내장도 있고 각 지체가 자기의 역할을 잘 할 때 온몸이 건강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각각 지체, 몸에 다양한 은사들을 주셔가지고 그 역할을 하도록. 어, 우리 교회가 이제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 자꾸 일꾼들을 세워서 맡겨서 큰 일을 감당하게. 준현이 정현이 이렇게 자꾸 나와서 이렇게.
오십 달란트면요 큽니다. 하루 나오면 오십 달란트예요. 전도 한 명에도 이십 달란트죠. 왜 그러냐? 한 명을 기르려고. 전사님 얘기 들어보니까 말씀 암송하면 백 달란트 준다 그래요. 다섯 개 애들 암송하거든요. 어, 암송하는 거 쉽습니까? 아, 쉽지 않아요. 막 몸부림친 거예요. 암송하는 건 여기 마음속에 새기는 거거든요. 애들 마음속에 새겨놓으면 이게 평생 가니까 백 달란트 아깝지 않다. 우리 이제 팔월 삼일에서 사일, 오일 여름 캠프 하는데 이박 삼일 동안 가서 집중적으로 애들 길러요. 이게 제자 양성이에요, 양성. 앞으로 기회 주어지면 우리 구역장 아니면 또, 어, 재직 그 일대일 양육을 좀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요. 이번에 하용조 목사님의 그 사도행전적 교회를 꿈꾼다 그 책에 온누리 교회의 모습을 보니까 이분이 착착착 성장할 때 어, 그냥 전도해가지고 뒀더니 뭐 병고침 받고 해가지고 자 이렇게 교회는 나오는데 오래 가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대일 양육 체제를 만들었대요. 온누리 교회 이거 철저합니다. 교재가 아예 있어요. 새로 나오고 전도하잖아요. 그러면 그분을 일대일로 집중적으로 이 복음을 말씀을 전해줘요. 길러줘요. 양육의 양육. 세워줘요. 이번 코로나를 지나면서 이렇게 세워진 교회가 건강하게 자라. 이게 부흥했어요. 전도가 됐어요. 이게 앞으로 우리 교회들이 나가야 할 방향이 아닐까 싶어요. 지금요, 전도사님, 부목사님 구하기 너무 어려워요. 신학교가 이제 정말 비달이에요. 비달. 학교 잘 안 가요. 이제는 성도들을 통해서 성도들이 자라서 사명한다. 이제 주님도 직접 그 말씀하셨거든요. 에베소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면 그가 혹은 사도, 선지자, 전도자, 목사, 교사 이렇게 줬다고 이렇게 말씀하세요. 주님이 직접 이렇게 세우세요. 이렇게. 주님의 방법이죠. 주님의 방법. 이게 왜 그러냐 하니까 그렇게 세워질 때 성도를 온전하게 해준대요. 자기의 달란트에 맞는 그 사람으로 자라고 그 사역을 감당할 때 그가 온전하게 될 수 있어요. 뭐 다 한다고 온전한가요? 그렇지 않아요.
한 사람이 다 할 수도 없고 자기의 요 팔의 역할을 잘 감당할 때 그가 온전해진다. 완벽해지는 게 아니고 자기의 역할을 다니게 온전해지. 온전하게 하고 봉사 일을 하게 하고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 주님이 세워가시는 방법이거든요. 저도 그렇게 잘하고 싶고 성도들도 그렇게 잘하고 길러야 돼, 길러. 그래서 전도도 해야 되지만 양육도 잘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남편도 전도하고 또 이웃도 전도하지만 내게 주신 그 성도를 잘 길러주는 거죠. 그러니까 그 관점을 그렇게 가지고 이렇게 보는 거예요. 구역이다 그러면 구역 식구들을 잘 말씀으로 잘 양육해서 자꾸 자꾸 세워요. 처음부터 누가 다 잘합니까? 실수하지 않고 잘할 사람 누가 있습니까? 자꾸 자꾸 길러줘. 실수해서 또 길러줘. 하나 잘한다고 또 기회를 줘. 아, 싫어가지고 안 한다고 다시는 안, 안 나온다고 또 살살 달래가지고 또 길러줘. 그래가지고 애들이 다 크고 어른이 되는 거죠. 처음부터 어른이 되는 나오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나, 나 어른이다 그런 사람 누가 있습니까? 자꾸 또 길러줘. 교회 학교 애들요 막 싸우고 그냥 예배 막 망치고 그래요. 그럼 또 길러줘. 또 이렇게 길러줘. 성도 또 이렇게 나오다가 안 나오다가 또 뭐 일이 있으면 또 시험 들어가 안 나오고 또 길러주고 또 길러주고. 그래서 사도 바울도 디모데에게 그렇게 권고하죠. 디모데후서 이 장 일 절에 보면 아들아, 내가 먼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안에서 강해야 된다. 너가 먼저 이게 너가 먼저 은혜 안에서 강해지고 그 다음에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자꾸 부탁. 충성된 사람 기르는 거예요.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쳐. 그들이 또 길러내고. 이게 제자 양성이거든. 제자 양성. 우리 내비게이터 있을 때 이게 아주 핵심 목표예요. To be disciple, to make disciple. 그래서 제자가 되고 제자 양성. 우리 여기 어, 일, 이 부에 나오시는 사모님 있는데 우리 삼 부에도 종종 그 특송하는 그 자매가 있어요. 그 내비게이터 자매예요. 내비게이터 사역을 해요. 보면은 여기 자기 교사할 때 기른 제자가 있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꼭 와가지고 식사하고 교제하고 말씀을 잘 이렇게 전해줘요. 양육의 양. 내비게이터 이거 잘합니다. 그래서 한 명 기르는데 일 년에서 이 년, 삼 년까지 쭉 매주마다 이렇게 섬겨주고 길러주고 가르쳐주고 직접 하게 만들어가지고 세워주고 보내주고, 이게 참, 이게 계속 이렇게 이어져요. 그래서 든든한 교회는 이런 일곱 분의 집사님 같은 일꾼들이 딱 세워지는 교회. 이게 건강한 교회, 힘 있는 교회, 마귀와 싸워 승리하는 교회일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끊임없이 이어질 수 있어요. 지금 교회 학교가 지금 너무 아니, 코로나 때문에 완전히 직격탄을 교회 학교가 제일 많이 받았어요. 안 그래도 한 육십, 칠십 퍼센트밖에 육십, 칠십 퍼센트가 교회 학교가 없는데 이번에 없어진 데가 엄청 많아요. 십 년 후가 되면요, 지금 시골에도 마을이 없어지는데 교회가 막 없어지는 교회가 많아져요. 다음 세대가 없는 거를 더 자꾸 길러줘요. <laughs> 성도들, 젊은 사람들도, 젊은 사람들도 왔다 갔다 합니다. 이렇게 속상해가지고 막 뛰쳐나가기도 하고 또 이렇게 길러주고 또 길러. 이게 제자삼. 주님이 말씀하셨잖아요. 마지막 분부, 마지막 대계명이 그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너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제자 삼으라는 거예요. 제자 삼으라. 제자 삼으라. 그냥 복음 전하는 것도 있지만 자꾸 제자를 길러. 자녀들 길러내듯이 성도들 자꾸 길러내듯이 또 자꾸. 아이고, 어떻게 잘 되면 얼마나 좋습니까? 또 사랑해가지고 또 희생해가지고 또 사주고 해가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자꾸 가르쳐 지키게 하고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면 이거 도와주겠다. 우리 교회가 이 길로 가야지. 복음성가의 그 옛날에 씨씨씨에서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가 그, 그, 이 제자 삼는 사역이에요. 씨씨씨는 여름 수련회가 아주 강하거든요. 그때마다 이 복음성가를 불렀어요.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제자 삼아라, 제자 삼아라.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려있다. 제자 삼아라. 제자. 내가 함께 할 거다.
그때 이제 부르는 게 미루나무 그 숲속에서 주님 열두 제자 다시 만 미루나무 숲속은 우리 이제 씨씨씨에서 이제 만든 것이죠. 그 우리 수양회 하는 거기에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제자를 자꾸 삼아서 가서 제자 길러내라. 그래야 교회가 든든하게 서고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하게 설 수 있다. 우리도 이런 교회가 되게 인도해 주시면 좋겠어요. 찬양하겠습니다. 예. 갈릴리 마을 그 숲속에서 주님 그 열한 제자 다시 만나시사 마지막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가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지금도 우리 주 찾아오사 어두워져 가는 저 세상 바라보며 마지막 그들에게 부탁하시기를 너희들은 가라 저 세상으로 제자 삼으라. 세상 많은 사람들을 세상 모든 영혼이 내게 달렸나니 가서 제자 삼으라. 나의 길을 가르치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실제로 제자 삼기가 쉽지 않더라도 기도 제목을 갖고 기도하는 것이죠. 하나님, 일꾼들이 많이 길러지게 해주세요. 나도 힘써 노력하는 것이죠. 어떻게든 한 명이라도 잘 길러줘. 제 가족도 기르고 우리 젊은 세대도 기르고 또 새로운 일꾼들을 더 잘 길러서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고 하나님 나라가 든든하게 세워지게 해달라. 이게 하나님의 최고의 복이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 학교 이제 팔월에 캠프가 있는데 자녀들 잘 자라나게 해달라고 큰 일꾼들이 많이 나오고 선교사님들 선교사역 잘 감당하게 나라 민족을 위해서 창립 기념 행사를 위해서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주의 일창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이 안디 성교회를 세우게 허락하여 주시고 아버지, 아버지, 오늘도 주님께서 부탁하신 제자 삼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능력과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내가 남에게 빚을
이런 비전을 허락하여 주시는 줄 알고 있습니다.
나에게
아버지, 아버지, 오늘 사역하게 해주시고 많은 일꾼들이 길러지게 해주시고 좋은 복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기 원합니다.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자란 아이들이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맡겨만.
은혜로.